첫 번째 키워드, 먼저 가자지구 상황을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가장 초미의 관심사가 과연 이스라엘 군이 라파에서 지상전을 펼칠 것인가, 본격적인 공습을 할 것인가, 이것인데 지금 상황은 어떻습니까?
네, 현재 이스라엘군은 가자지구 세 군데에서 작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북부와 중부, 남부 세 군데에서 작전을 지금 펼치고 있는데요. 먼저 가자지구 북부를 보시면 이스라엘군이 한 차례 이미 작전을 마친 지역인 가자지구 북부 자발리아 지역에서 현재 작전을 펼치고 있는데, 여기서 벌써 150명 이상의 테러범이 제거가 됐고 하마스가 사용하던 시설 한 80여 곳 정도가 또 파괴가 됐습니다. 작전을 펼치고 난 이후에 이스라엘군이 계속 거기에 주둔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 지역에 하마스가 다시 들어가서 거기에서 재편성이 됐고, 그래서 이스라엘이 한때 점령해서 작전을 마친 지역이었던 이 자발리아 지역 그리고 자이툰 지역으로 다시 돌아가서 작전을 수행하게 됐습니다. 중부 지역에서도 전투가 계속되고 있는데요. 중부 지역에서는 누세라트라는 곳에 위치한 UNRWA 학교 안에서 하마스 지휘실을 발견해서 거기서 또 하마스 테러범 15명을 제거하는 데 성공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남부 지역인데요. 말씀하신 라파 지상작전은 사실 지금 벌써 시작됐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대규모 작전이 아니라 정밀 타겟 작전으로 이미 라파 지역에서 작전이 시작되었는데요. 지난주 이스라엘이 라파로 밀고 들어간 이후에 이미 100명 이상이 테러범이 제거가 됐고 10개의 테러 터널이 발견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생각보다 라파에서 민간인들이 빠른 속도로 대피를 하고 있어서 이미 라파에 있던 주민들 중에 50만 명이 대피에 이미 나섰다고 합니다.
작년 10월 7일에 이제 전쟁이 시작된 이후에 지금까지 그 가자지구 하마스 보건부 당국이 발표하기로는 가자지구 안에서 사망한 사람들의 숫자가 약 3만 4천 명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얼마 전에 그런 뉴스가 나왔어요. 3만 4천 명 중에서도 또 1만 명 정도는 신원 파악도 안 됐다. 그래서 이 숫자에 대해서 3만 4천 명에 대해서도 우리가 믿을 수 있겠는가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 사망자 숫자에 대해서 또 이스라엘의 베냐민 네타냐후 총리도 한마디 했고요. 또 유엔에서도 또 뭐라고 얘기를 했어요. 사망자 숫자 뭐가 문제인지 무슨 얘기들이 나왔습니까?
네, 이번에 유엔이 가자지구 전쟁에서 여성 그리고 아동 사망자 수를 대폭 하향 조정을 했습니다. 확인된 사망자 수만 집계해보니까 숫자가 절반 정도로 뚝 떨어진 것이죠. 유엔은 이제 가자 전쟁에서 사망한 이 가자 측 사망자 수에 대해서 하마스 보건부가 발표한 수 그리고 확인된 수를 이렇게 나누어서 구분하여서 집계를 했는데, 일단 하마스가 보고한 총 사망자 수가 34,000명, 그리고 확인된 사망자 수가 24,000명으로 10,000명 정도 차이가 나고요. 구체적으로 하마스가 발표한 사망자 수는 9,500명의 여성 그리고 14,500명의 어린이가 사망했다라고 보고를 했고, 이는 전체 사망자의 약 69%를 차지하는 수입니다.
반면에 이번에 새로 발표한 확인된 사망자 수의 경우에 여성이 4,959명, 그리고 어린이가 7,797명으로 전체 사망자 수의 52%를 차지하는 것으로 확인이 됐는데, 이 확인된 사망자 수도 다 믿을 수가 없는 것이 여기서 이제 18세 미만의 사망자를 다 어린이로 잡아놨는데 적지 않은 수의 전투원이 사실 10대인 것을 생각해보면 어린이 사망자 수의 100%도 이 무고한 민간인 어린이가 아닐 수 있다라고 이제 생각을 할 수 있고요. 또 말씀하신 것처럼 가자지구 사망자 수에 대해서 네타냐후 총리도 한마디를 했습니다. 네타냐후 총리는 가자지구의 실제 사망자 규모는 한 3만여 명 정도 된다라고 했는데 그중 절반에 가까운 14,000명이 하마스 전투원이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전투원과 민간인 사망자의 비율이 3만 대 14,000명이기 때문에 1대1 수준에 되는 것이고, 그렇게 되면 이제 하마스 보건부가 발표한 수치 사망자 수의 60% 이상이 민간인이다라고 하는 것도 사실 거짓으로 밝혀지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사망자 숫자가 완전히 공줄 마냥 늘었다 줄었다 늘었다 줄었다. 이 하마스 보건부 발표하는 거 뭐 하나 제대로 믿을 수 있는 게 없어요. 예. 자, 그런가 하면 또 이스라엘의 극우 활동가들이에요. 좀 아주 극성스러운 사람들인데, 가자지구 팔레스타인 하마스라면 아주 치를 떠는 이런 사람들, 이들이 가자지구로 들어가는 그 구호물자 트럭, 이 구호 트럭을 또 공격을 했어요.
네, 맞습니다. 짜브9이라는 우익단체가 있습니다. 이 가자지구에 인질이 잡혀있기 때문에 가자지구로 인도주의적 물품을 넣어서는 안 된다라고 주장하는 우익단체인데요. 이 단체가 이번 주 월요일이었던 13일에 요르단에서 출발한 인도주의적 트럭이 이제 서안지구와 이스라엘 사이에 있는 이 헤브론 지역을 지나갈 때 수송을 막아섰다고 합니다. 트럭에 실린 물품의 일부를 꺼내서 도로에 다 쏟아 부으면서 물품이 목적지에 도착하지 못하게 막아선 것인데요. 영상을 보시면 시위대가 트럭에서 수십 개의 설탕 자루를 그냥 바닥에다가 다 던져놨고 일부 자루에서는 아예 설탕이 쏟아져 내리기도 했는데 이 단체는 이런 식으로 이 여러 대의 트럭을 파손을 했다고 합니다. 이 과정에서 또 4명이 경찰에 체포되기도 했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체포를 다 하고 나서 경찰이 자리를 비운 사이에 이 활동가들이 다시 저녁 늦게 돌아와서 트럭에다가 불을 또 질러서 트럭 두 대가 또 불에 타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그 활동가들이 구호수송대가 가자지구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처음에는 도로를 막아서는 작전을 벌이다가 최근에는 이제는 트럭 자체를 아예 공격을 해버리는 그런 작전 방법으로 이제 변경을 했는데, 어제였던 수요일에는 극우 활동가들이 이 인도주의적 호송 차량이 아니라 일반 상업용 트럭을 호송 차량으로 오인하고 공격을 하는 사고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활동가들은 도로에 불도 지르고 트럭을 공격을 하면서 트럭 내용물을 도로에 다 갖다 버리고 이 팔레스타인 운전자까지 끌어내서 폭행을 했는데 알고 보니 실수로 잘못된 트럭을 공격한 것이어서 경찰은 현장에서 또 2명을 체포했다고 합니다.
물론 이제 일반 상업용 트럭을 구호물자 트럭인 줄 알고 이렇게 가서 그 폭행하고 물건을 다 끄집어낸 것은 분명히 잘못했죠. 그러나 저는 또 한편으로는 이스라엘 이 극우 활동가들, 이 사람들의 그러는 행동에 대해서 어느 정도 또 심정적으로 또 동의가 되는 게, 이게 구호물자라고 해서 이거를 들여보내면은 이것이 정말로 거기에 필요한 난민들에게 이게 골고루 잘 분배가 되면 다행인데, 이걸 하마스가 중간에서 이거를 독차지한단 말입니다. 그리고 또 그 구호물자 중에 일부를 무기나 또 이스라엘을 공격하는 데 쓰고, 또 하마스 대원들이 그걸 중간에 자기네들이 사용한다든가 이런 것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 활동가들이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그런 면도 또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되는데, 액면 그대로 이렇게 봤을 때는, 뉴스 상태에서 이렇게 봤을 때는 굉장히 잘못한 것 같지만 사실은 이 구호물자 트럭이 제대로 그 역할을 못하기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자, 또 그와 연계해서 또 우리가 좀 봐야 될 게, 가자지구 안에 있는 그 유엔과 UNRWA, 우리가 몇 번에 걸쳐서 UNRWA가 하마스와 이렇게 연계해서 일을 하고 있다 이런 얘기를 보도를 해드렸는데, 이게 아직까지도 이 UNRWA 그리고 유엔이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 것이, 가자지구의 그 하마스가 라파에서도 유엔과 UNRWA의 그 건물들을 자기네들이 이스라엘을 공격하는 그 공격 용도의 엄폐물로 사용하고 있다. 이거는 유엔이 그리고 UNRWA가 하마스한테 그렇게 하도록 어느 정도 묵인해줘서 그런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맞습니까?
네, 이번에 이스라엘군이 공개한 영상을 보시면 하마스와 유엔이 아주 긴밀한 관계를 가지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 영상을 보시면 이 영상이 찍힌 곳에 보시면 동라파에 위치한 UNRW 물류창고 단지인데요. 유엔이라고 쓰여진 차 주변에 총을 차고 있는 하마스 대원들이 보이시죠? 이 분위기를 보면 서로 총을 겨누거나 적대적인 모습이 아니라 뭔가 좀 차분하고 또 어느 정도 친밀한 사이인 것 같기도 합니다. 그리고 나서는 이제 그 다음에 총을 들고 있는 사람이 차에다가 총을 실어 넣는 모습이 보이는데, 이 차는 또 유엔 물류창고 옆에 주차되어 있는 또 차량입니다. 그리고 나서 보이는 영상에서는 유엔 물류창고에서 사람들이 막 쫓겨나는 모습이 보이시죠? 사람들을 쫓아내는 사람은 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고 사람들을 향해서 심지어 총구를 겨누기도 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아마 사람들이 UNRWA에 있는 물자들을 훔치려고 들어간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보신 것처럼 UNRW 물류창고에서 총을 차고 있는 하마스 테러범들이 이게 나오고 하는 모습들을 보실 수 있는데, 사실 여기가 이 영상에서 보신 이 장소가 가자지구에서 UNRWA가 인도주의적 물품을 배분해주는 곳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테러범들이 여기를 사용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UNRWA 내에 있는 그 UN 직원으로 활동하던 하마스 대원들이 최근 신원이 밝혀져서 해고가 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그때 이제 UNRWA가 한번 이렇게 정화가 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사실은 UNRWA의 50%가 하마스와 그리고 팔레스타인 이슬라믹 지하드 대원들이라고 하니 영상에서 보신 이런 모습들도 어쩌면 그냥 당연한 모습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조금 전에 얘기했던 그 이스라엘 극우 활동가들이 구호물자를 실은 그 트럭을 공격했다라고 얘기를 해서 그 뉴스만 봤을 때는 그 이스라엘의 극우 활동가들을 비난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엄밀히 얘기해서 그 극우 활동가가 공격했다라는 구호물자 트럭조차도 내가 보기에는 아마 UNRWA 요원이나 하마스와 연결된 사람일 수도 있다라는 거죠.
네.
네, 지금 화면에서도 분명하게 이렇게 증거로 나오는데. 자, 이번엔 이스라엘 북쪽으로 좀 가봐야 될 것 같아요. 북쪽에 헤즈볼라, 레바논에 있는 헤즈볼라가 여전히 이스라엘 쪽으로 미사일하고 드론을 좀 날리고 있는데, 최근에 날아온 그 드론과 미사일을 전쟁이 시작된 이후에 가장 깊숙이 이스라엘의 남쪽으로 날아왔다라고 하는데, 뭐 당연히 이스라엘 피해가 있었죠.
네, 맞습니다. 북쪽 지역 공격이 쉬지 않고 계속되면서 이번 주 화요일에는 이스라엘 군 진지를 향해서 날아온 이 대전차 유도 미사일 공격에 의해서 이스라엘 측 민간인 1명이 사망하고 군인 5명이 부상을 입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 헤즈볼라는 IDF의 관측 풍선이 운영되는 위치를 표적으로 삼았다라고 밝혔는데, 세 발의 미사일이 발사가 됐는데 첫 번째 미사일 공격으로 이제 군인들이 부상을 입었고, 이 부상당한 군인들을 돕기 위해서 달려온 이 민간인이 두 번째 미사일에 맞아서 사망을 한 것이죠. 이 세 번째 미사일은 IDF 관측 풍선에 밧줄을 맞춰서 이 풍선은 레바논까지 떠내려갔다가 결국 거기에서 떨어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공격들이 있자 이스라엘도 이제 대응 공격에 나섰는데요. 이제 그 공격이 있던 그 날 밤에 이스라엘은 드론 공격으로 레바논 남부를 지나가던 차 한 대를 표적 공격을 했는데, 그 차에는 헤즈볼라의 야전 사령관이 타고 있었고 이스라엘군의 공격으로 그 자리에서 바로 사망을 했다고 합니다. 이 사망한 사령관은 후세인 이브라임 마키라는 사람인데 헤즈볼라 남부전선 부대의 고위지휘관이라고 하고요. 얼마 전 이스라엘이 시리아를 공격해서 제거했던 이 이란 혁명수비대 고위사령관 무하마드 레자 자에디 아시죠? 이분과
시리아에 있는 이란 영사관이라는 데서 그 죽었죠.
네, 맞습니다. 그 레자 자에디와 아주 절친한 사이였다고 해요. 그래서 이 후세인 이브라임 마키가 제거된 것에 대해서 이제 헤즈볼라도 보복 공격에 나섰습니다. 또 그래서 어제 메론산 꼭대기를 향해서 60발의 로켓을 또 쏟아부었고, 부상자는 없지만 메론산 기지에 또 피해가 발생했다고 합니다.
제 핸드폰에 그 이스라엘 쪽으로 미사일이 날아오면은 그 이렇게 알람 소리가 뜬다 그랬잖아요.
네.
전에는 알람 소리가 떠서 이렇게 보면은 가자지구 옆쪽으로 많이 떨어졌는데 요즘은 그렇게 갈릴리 북쪽에 골란고원 그쪽으로 그렇게 많이 떨어져요.
네.
그 헤즈볼라가 요즘 들어서 아주 유난히 더 이스라엘 쪽으로 많이 날리는 것 같아요.